그래서 가시죠. 이게 한번 이 맛을 보니까 진짜 헤어날 수가 없네.
<laughs> 맛을 보니까 헤어날 수가 없대. 아, 팀장님 표현 봐.
폭진의 맛이라기보다는 삼 페 특수까지 간 거에 대한 맛 아닐까요?
아, 맞아요. 그게 그거긴 해요. <laughs> 그거 덕분에 갔으니까.
네.
자, 들어간 거 확인하고 들어가세요. 오른쪽이 암.
왔어요, 왔어요.
거의 뭐 마약급이잖아. 택티.
광이 안 들어가시는데 위에 광 안 들어가시는데
저기 광지원자분, 네. 앞건에 맞으면 운이 없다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이게 로또 확률, 아, 나네. 그,
<laughs> 일부러 건막 안 넣었습니다, 레탱님.
보자. 게이지가 저 정도면은.
미쳤어. 가면.
오른쪽 얌. 자, 체력 보세요. 광지원자분 오시고. 자, 딜 컷 할게요. 딜 컷. 안전하게. 갈래.
이쯤 되면 나도 이 갈래 맞아줘야 되나 의문이 들잖아.
민검님 흑공 브레스 때 브레스에서 바람개비 좀 돌아주세요.
딜 하세요, 딜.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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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laughs> 프레스에서 바람개비 좀 돌아달래.
브레스에 바람개비 찬다 찬다 찬다.
아, 그렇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그런 방법.
바람개비 돌고 있으면 안 아프니까.
왔어요.
<laughs> 미친 파티야 여기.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정도면 괜찮아. 잘, 가야, 잘 가.
네, 그 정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
아, 졸라 웃겨.
이렇게 하면 땅땅땅 해도 돼요.
탱님 그냥 항상 삼 미터에서 딜하다가 엎어져도 돼요.
맞아요. 제가 어차피 그렇게 딱 붙어서 한번 와서 원선.
다음에도 딜하다 엎어지래.
게이지 채워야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요.
마치 좋아요. 지금부터 자연방으로 차는 양 보면은 딱 좋아요.
아, 미친 파티야 여기. <laughs>
아까도 장판 위에서 바람개비 돌고 있었어.
아, 앞으로는 근육할 때 그렇게 해도 되겠다.
자생.
자, 자생. 바로 건막 쓰시고.
사람들 이상해.
자, 얼꽃. 일 다운 준비. 일 다운 하자마자 민씨.
저 안
황금의 자리.
이 다운 준비.
이 땅이 최고시다.
이 다운 하자마자 자생. 삼 다운 준비. 삼 다운하고 자생.
와, 진짜 자생 개 잘하네. 게이지
샷다운 준비. 샷다운 하고 자생. 맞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제가, 제가 조금씩 채우고 있는 거예요.
아, 일부러 한 거구나.
자, 여기만 이제 안 맞으면 돼요. 여기만 안 맞으면 돼요.
롯다운. 롯다운하고 바로 민씨.
여기만 안 맞으면 돼요.
넘어갔다 폭진합니다.
오케이.
우와, 게이지 완벽한 거 보세요.
폭진 데미지 조심하시고.
땅하고 덕큐 같이 마시고, 오케이. 피 채우시고. 자, 얼꽃.
아, 또 섰어.
풀지 마요, 제발. 이걸로 쓰지 말고.
아니, 푸는 게 아니라고요. <laughs>
쓰지 말고, 그러니까 기본력을.
아, 졸라 웃겨.
안전하게 가요, 안전하게. 기본에서 피 빠지는 게 안전한
왜 이런 파티가
아니, 이게, 이게
거예요.
다 있어.
나도 모르게 나가는 거라 어쩔 수 없어.
갈래 자생이에요. 갈래 자생.
빨래 자생이에요, 여러분들.
일 환염 주시 준비하시고.
그랬어.
발목도 하시고.
<laughs> 상식 파괴범들 이렇게 다 모였죠?
네, 환염 나오고. 자, 오른쪽이 암.
좋았어요.
탱성신. 압권이고.
앞번 열심히 맞아주시고.
아, 영가 어서오세요.
얼꽃.
아니, 이 시간에?
게이지.
이거 뭐 거의 영상 클립값이잖아, 이거.
링검님 브레스의 팽이.
아, 좋아요, 게이지.
브레스에서 바람개비 <laughs> 미쳤어. 진짜 돌고 있잖아.
당신 안 쓸게요. 안 쓰고 그냥 딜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딜, 컷.
컷. 컷, 컷, 컷. 컷이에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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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이에요.
자, 이환염. 오른쪽 암, 암지원자 두 번 들어오시면, 한 번, 두 번, 오케이.
압권 조심하시고, 압권 조심하시고.
광지원자 가시고, 이번 앞거는
얼꽃.
되게 멀리까지 날라오네. 네. 자,
아,
브레스 비벼주세요.
딜하세요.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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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비벼달래.
자, 마지막에 발목 해주시고.
발목하시고, 발목, 발목, 발목.
그게 더 웃겨.
오케이, 넘어갔어요.
오케이, 넘어갔고.
특수 패턴 들어갈 때 딱 저 두 칸. 광게이지가 두 칸일 때가 좋아요. 특수 패턴 들어갈 때.
독한.
저도 신기합니다. 이게 이렇게 막장같이 해서 된다는 게.
아, 심장 너무 빨리 뛰어.
아, 너무 웃겨서 손에 땀나.
장판 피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케이.
응?
어, 첫 번째 노민시 해도 되겠다. 자생.
자, 자생. 바로 건막 쓰시고.
와, 이거, 우와.
첫 번째는 노민시 해도 돼요. 첫 번째.
네, 노민시 할게요. 자, 얼, 꽃.
어, 손에 땀나.
첫 번째 다운 준비. 일 다운하고 노민씨 맞으시고, 게이지 빠바바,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안 맞으면 돼요.
이 다운하고, 자생.
근데 여기 다운도 엄청 잘 들어가요. 엄청 잘 들어가고 자생도 엄청 잘해, 사람들이.
삼 다운하고, 자생.
제가 미세하게 채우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네. 사 다운하고,
한 명만 더 맞아주세요. 한 명만 더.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이제부터 안 맞으면 돼요. 이제부터 풀로 안 맞아야 돼.
오 다운하고 민씨 할게요. 다운, 민씨.
다운 민씨. 요거 저항하셔야 되고, 요거 저항하셔야 돼.
자, 찍고, 자생.
꼭지
자, 데미지.
아, 저항 개 잘해.
오케이. 어, 립대님.
뭐 이번에 안 썼다.
그죠?
연화 써주시고.
써주셔야 돼요.
연화 쓰고, 그 다음에, 네. 강신주세요.
설마 지휘 달라고 하는 건 아니겠죠? 여기 사 패 때 써야 되나?
갈래 자생이에요. 갈래 자생.
갈래 자생이에요, 여러분들.
와, 이게 되네.
콩브레스. 발목하시고, 이자마일 환영님.
왜 이러냐.
왼쪽이 암, 암 들어온 거 두 명 확인하시고,
좋았어요.
<laughs> 리딩의 삼십 퍼센트는 자생이래.
광 들어가지고,
네, 태천명왕 자체가 원래, 원래 자생이라는 리딩이 좀
앞권,
얼콜.
많습니다.
다 얼고,
다들 피 관리 좀 하셨으면 좋겠다. 오케이. 싸고,
발목하시고, 강신 오심 바로 주세요.
설마 이거 훑고, 악권 전에 환영거리죠?
아니다, 안 줘도 되겠다.
자, 이삼구공이에요. 이삼구공 딜컷.
컷,
왼쪽 암, 딜컷, 딜컷.
딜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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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딜컷, 딜컷.
딜컷.
왼쪽 암. 네, 광지원자 오시고,
얼꽃.
얼꽃. 어우, 죽을 뻔했네.
제람님 부적 쓰셔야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쟤네 부적 써요, 부적 써. 이건 부적 써야 돼.
부적 쓰셔야 돼요. 딜, 발목 준비.
자, 딜하세요. 쟤네 부적 쓰고 빨리 자리 잡으세요. 부적 쓰고. 잘, 빨리, 잘, 빨리 잡으러 가요, 자리.
발목 하셔야 돼요. 발목하고 자리 잡고.
설마 더 멀리 있는 사람 없겠죠?
오케이. 피는 빠졌어요. 자리만 잡으면 돼요.
와, 이걸 하네. 이거 끝나고 지휘 잊지 맙시다.
오케이, 대만 좋고.
<clears throat> 아까보다 게이지가 살짝 적죠.
강림.
자, 진화만 잘 생각하세요. 본인이 진화 받았다 싶으면은 빈칸에 가야 돼요.
이제 이거 진화자가 얼마나
자생.
자생.
잘하냐 문제.
바로 건막 주시고.
이번에 민씨 받아야 되네요.
네. 자, 얼꽃. 민, 다운하고 민씨 할 거예요. 다운 준비하시고. 다운하고 바로 민씨.
민씨. 지금도 다 자생들 하시고.
이 다운 하고 자생.
안 돼. 안 돼. 방출 써버렸어. 바보 같은 매크로 마우스.
삼 다운 하고 자생.
아, 이거 손에 땀이 나서 지금 마우스가
이번에 저하고, 저하고 큐님만 맞을게요.
사 다운, 사 다운 하시고.
큐님하고 저하고 맞을게요.
오케이. 자, 오 다운 하고 민씨 할 거예요.
폭진이,
다운, 민씨.
오케이, 오케이.
되겠다.
자, 요거만 매기면 폭진.
넘어가 폭진. 네.
피, 피들 물약 먹으셔야 돼. 물약 먹으셔야 돼. 그 피로 죽어요.
물약 먹으시고 자, 빨리 피, 피. 오케이, 나이스. 얼꽃.
저항기가 먹히나 보네, 저항기가. 폭진에.
저항기 먹혀요?
이 파티는 피가 안 나는데?
아, 저항 됐어요? 아, 저는 따로 먹어서. 자, 강신.
저항 있어요?
여러분들, 자, 깼어. 일 환염, 이 환염.
지휘하고 빡딜 하셔야 돼요. 지휘하고 빡딜 하셔야 돼요. 일 페이지랑 똑같이 하면 돼요.
이 받았고요.
일 페이지랑 똑같이.
일 편에 똑같이 하고. 자, 갈래자생이에요, 갈래자생.
그러니까 얼, 갈래 자생, 갈래 자생.
갈래.
저게 맞으면 게이지가 차거든요.
할 수 있는 모든 빡딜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게이지 조절을 위해서 좀 게이지가 많이 좀 필요하다 싶으면 일부러 맞게 합니다. 명왕에선.
브레스, 발무. 일 환염 나오면은 그냥 들어가면 돼요. 왼쪽에 암 들어가시고 가운데 방 들어가세요.
시간 여유 있어요. 조급해 안 해도 돼요.
천천히 돼요, 천천히. 오케이.
얼꽃, 뽕브레스.
어, 이걸, 이걸 깨나?
발목하시고. 강신 돌아오시면 바로 쓰세요, 일 파티 분들.
생 삼 타 뒤에도 묶어주세요. 발목, 환염을 주고 깼다.
자, 화염고리 저랑 고생하셨어요.
우와! 이걸 깨?
폭진, 폭진. <laughs> 개편. <laughs> 폭진이라니.
<laughs> 졸라 웃겨! 이걸 깨?
와, 진짜 효준님 덕분에 깬 거다, 솔직히. 저희는 이게 후침 받으면 그냥 끝나는 줄 알았는데 이런 방법이.
아,
이거 게이지 넘어가면 전멸 아니었어요?
옛날에는 그랬어요. 데미지가 진짜 세가지고. 근데 이 주 전에 패치했었잖아요.
전멸은 아니었어요. 전멸은 아니었는데, 예.
데미지가 되게 세게 들어왔어요.
아, 데미지가 많이 들어와서 그런 거였어?
네.
십팔만인가 이십만이어서 즉사라고 봐야죠.
그래서 거의 죽는 거였죠.
예.
네, 옛날에는. 자, 여러분들 어트랑 받으시고.
아, 여러분 <laughs> 수고하셨어요.
아, 미쳤어.
와, 사진도 한, 어, 뭐야, 이거 시체가 남아있네?
<laughs>
원래 이게 시체가 남아있는 거예요? 저 처음 와봐서 몰랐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아, 제가 사진 한 컷 찍어야겠다.
이거 좀 이따가 없어져요. 시간 좀 지나면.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동영, 동영상 컷하셨죠, 다들.
아니요, 보고 있는데요.
그분들은 그, 그 동영상 없어질 때까지 시체 유지되어 있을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무신님이 마련해주신 기회를 이렇게 날려버릴 줄.
와, 진짜.
와. 아, 근데 영상 그래픽이 너무 낮다.
<laughs> 깨기 위해서. 저도 뽑았는데 바로 그냥 이에스씨 눌러버렸어.
아, 저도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지?
야, 이제 팔 분 무패가 계속 나오는 거 되는 건가? 태천 선물 상자에서 여러분 태천강 많이 얻으시길 빌면서 저는 두 개 나왔으니까. 오, 팔 분 나왔어!
아, 에반데?
개꿀.
팔 번 에반데?
하, 돈이 좋다.
무기재료 뭐 나왔지?
떠돌고 있겠지.
자, 여러분 다 보셨죠? 끝나고 보니까.
아니, 아직 안 끝났어요.
아, 그래요? 미리 알려드릴게요. 원딜분들 축하드리고요. 광고에 나왔어요.
아, 광배 나왔구나.
와.
그리고 제람님, 이렌님, 린님 모패 나왔고요. 다 팔 번이야.
아,
오예!
와.
격사 나왔대.
오예!
그리고 신우라는 모자 나왔네요. 한번 룩 좀 볼까요? 저는 별로네요. 안 먹을게요.
전투가 안 풀리냐.
무신님도 참 무슨 생각이신지 몰라.
전투가 된다니 진짜 신기하다. 사냄은 택시 하나만 있는 걸로.
아, 막기 회피라고?
우린 여기서 죽는 거야?
아, 너무 아니 그 전에 한 시간 동안 고민한 게 유레카할 만큼 진짜.
아니, 그 시간 동안 했으면 깼어.
그니까요. 아니 근데 몰랐으니까 이게 진짜 유레카네.
야, 이거 대박이다.
이게 진짜 유레카다.
이거 다른 팀 가서 알려줘야지.
와, 치명무기 나왔어. 유레카다.
오, 팔 번이 한 방이에요?
네. 심지어 옷도 좋아. 옷, 치명도 거의 풀이야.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파티에 전수하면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지략가가 되는 거예요. 진짜 이거 다른 데서 하면은 되게 편한데?
와, 대박이다.
너무 편하잖아요.
심지어 저항도 된다고?
아, 이거를 아슬아슬하게 이,
심지어 저항도 돼, 폭진이. 와.
그러면 폭진 때 건막을
와.
이 페 이완령을 했는데도 깬 이유를 알겠네.
쓰는 거예요, 이제.
이게 이 페를
아,
그래도 되죠.
폭진을 해서 반대 속성이 그대로 열한 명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얼굴 못 받을 것 같아. 그거 아니야?
아, 그러네.
원래는 아, 열두 명이 된 거예요.
사, 사포, 만약에 사 다운 때 되면은 되고, 오 다운 때 되면 안 되고.
원래는 열한 명밖에 안 되거든요. 아니, 아니지, 반대인가? 열한 명이 되는데 원래는 이 페 때는 일 학년만 보면 열 명까지밖에 안 돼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고패 하나씩 드려, 이거 다 필요하시죠?
그래서 딜이 좀 덜 빠지는데 여기선 퍼센트가 더 빠졌네.
다 드릴게요. 야, 필요 없는 사람 없잖아요.
뭐, 얘 자살해?
생각해보니까 딱 이 파티에 맞는 택틱인 것 같습니다.
영상 보고 왜 아직도? 영상 왜 이렇게 길어?
딜이 조금 부족한데 깨고 싶은 파티를 위한
자살했어.
아, 나중에 봐야겠다.
택틱.
다음 주. 아, 다음 주에 저 볼 수 없잖아요. 팀장이라서. 영상 봐야 되는데.
유튜브에서
다음 주에 딴 분 드린 사람 팀장 하고 영상 보고 있어야겠다.
아, 이걸 이렇게 하네.
전투가 안 풀려.
맞아요.
시간 한참 기다려.
해무시 자기가 총 쏴서
안 풀려요?
영상이 안 끝나서 그런
죽습니다.
안 풀린 사람 바꿀게요. 큐님도 안 풀려있고.
맞아.
이러면 풀리잖아요.
<laughs> 딜이 부족하지만 다운 자생을 매우 잘한다 하는
이제 영상
꽉꾸님도 풀렸고.
사람들로 구성된
끝났어요.
꽉꾸님 안 풀려.
파티를 위한 곳입니다.
고양이 버그네.
나, 나도 안 풀려있네.
꽉꾸님 안